현장의 준공이 가까워지고 있다. 입상 트레이 선 정리하고 슬라브 탈 때 받아놓았던 자동문 전원 넣어주고 조적 반장님이 쌓으신 화장실 젠다이 자리 비데 콘센트 한 번 더 땜빵해주고 이전에 걸어놓은 트레이 포설을 위해 롤러 설치하고 포설을 일단락 마쳤다. 대부분 타이는 진행방향 두 시 사십 분이 불문이다. 이전에 포설팀에 잠시 있었는데 대부분 수평 구간의 경우는 머릿수로 밀어넣어 손포설을, 아파트 입상 트레이의 경우는 파워볼이란 장비를 이용한다. 공발을 먼저 걸어놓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능률은 기계의 압승이다. 긴 수평 구간의 경우와 인원이 위치하기 힘든 자리의 경우는 윈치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당긴다. 이날은 스카이 타고 용광로 위에서 작업했는데 열기를 온전히 체감하는 순간이었다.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 방통 치기 전 시스템 박스 한 번 더 청소했다. 퇴근하고 마감 운동했다. 스터드 치는데 창 프레임에 걸려서 벽 위치를 수정하는 바람에 콘센트 까대기에서 옆으로 옮겼다. 석고 붙은 자리부터 스위치, 콘센트 자리 따고 있다. 가베 자리는 덧박스 심어놓고 배관해 주었다. 화장실 환풍기 콘센트 달고 기초 자리 묵은 치고 피뢰침 시공했다. 소방펌프 전원을 위해 배관 가드 잡는 중이다. 이전에 남겨두었던 포설을 마무리했다. 기존 현장 덴조 마감을 남겨두고 새로운 현장 탄소 접지봉 묻으러 왔다. 탄소 접지봉 묻고 접지저항 저감제 뿌려주고 덮어준다. 노가다 정식 먹고 또 한번 시공한다. 시간이 흘러 슬라브 타러 왔는데 배관을 끝마칠 무렵 우박이 쏟아지기 시작했다.